저희 세대가 끝나더라도 그 다음 세대가 지속되기 위해서 이 꿈의 학교의 아름다운 가치들이 잘 새겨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주제를 제가 힌트를 세 가지를 드릴 텐데, 어, 여기 나무가, 나무 토막이 있는데 이게 몇 개일까요? 예, 세 개 같기도 하고 네 개 같기도 합니다. 첫 번째 힌트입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가치의 힌트는 역지사지의 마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오헨리의 단편 소설 강도와 신경통이라는 글의 내용의 일부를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어느 날 강도가 침입을 했는데 손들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인이 손을 드는데 이게 한쪽 팔만 듣는 거예요. 한쪽 팔만. 그러니까 두 손 들어! 그래서 이제 두 손 다 이렇게 들라고 하는데 이분이 이제 그 집주인이 머뭇머뭇 거리는 거예요. 제가 신경통이 있어서 한쪽 팔이 들어가지 않, 올려, 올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강도가 신경통? 얼마나 되었어? 무척 아프지요. 나도 신경통이 있는데. 이제 이때부터 이야기는 신경통 이야기로 나옵니다. 자기는 언제 신경통이 걸렸고 뭐를 먹으면 좋고 어떻게 운동을 하면 좋은지 이런 얘기들을 서로 주고받다가 밤에 시작했던 이야기가 새벽까지 돼서 이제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결국에는 아침, 아침 닭이 울고 아침이 밝고 이야기는 어떻게 되냐, 서로 건강하길 바랍니다 하고 그렇게 축복하고 서로 인사 나누면서 떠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두 번째 힌트예요. 말씀 힌트 드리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가치 찾기의 주제는 초성이 기억, 기억입니다. 자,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제이 원 학부모님들에게 기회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예, 일. 정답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따가 모니터링 하면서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꿈의학교, 지속가능한 꿈의 학교의 첫 번째 주제, 공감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자녀와 부인을 둔 자상한 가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굉장히 마, 그 신실한 신자였고요. 마을 교회를 운영하는 운영위원장이었고요. 그리고 미국 캔자스주의 시청 공무원이었습니다. 평범한 시민이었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갖고 있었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존경받는 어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데니스 레이더라는 사람인데, 이렇게 존경받는 어른이 어느 날 경찰에 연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연행된 이유는 여기에 보이는 그 열 명의 사람을 연속적으로 죽인 연쇄 살인범의 죄명을 가지고 경찰에 붙들리게 됩니다. 근데 더 놀라운 일은 이 사람이 미국 전역에 삼십일 년 동안 이 연쇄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살인하는 방법이 끔찍했어요. 묶고 고문하고 죽이는 방법으로 이 연쇄 살인을 해왔던 겁니다. 삼십일 년 동안. 그리고 아, 삼십일 년 동안 찾아봤어요. 이게 연쇄 살인을 했는데 이 사람이 누군지 삼십일 년 동안 미국에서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결국에는 이 비티케이라는 이 사람이 누군지 밝혀지게 된 겁니다. 자상한 가정이었고 신실한 신자였고 논리적 사고를 가지고 존경받는 어른에게, 그에게 부족했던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뭐냐? 공감 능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아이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울어요, 웃어요? 울고 있어요, 웃고 있, 울고 있어요? 예, 울고 있죠. 우리 정상적인 사고를 보면 웃고 있, 울고 있고 슬퍼하고 웃고 있는 이 감정들을 금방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데니스 레이더라는 사람은 이, 이걸 구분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인의 감정을 읽어내지 못했고 그러기 때문에 타인의 감, 고통을 느끼지도 못하는 거죠. 결국 그는 이 끔찍한 일을 벌어놓고도 나중에 물어보니까 전혀 죽인 사람들에 대한 동정심도 죄책감도 후회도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후에 독일 심리학자인 슈나이더라는 사람이 이 상황들을 보고 아, 이 사람은 공감이 무능력한 자다 라고 얘기하고 그거를 학명으로 사이코패스라는 학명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감 무능력자는 나도 파괴하지만 공동체를 파괴하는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다른 한 사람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이 산업 디자이너 이 패트리샤 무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은 노인들이 또 관절염을, 손에 관절염을 갖고 있는 사람이 냉장고를 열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 젊은 사람들이나 여러분들은 전혀 문제 없지만 이 손에 관절이 있거나 노인들은 이 냉장고 자체 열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페트라 씨는, 어, 샤는 이 노인을 위한 냉장고를 개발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이 제안을 드리자 이 디자이너인 페트라 씨가 제안을 하자, 패티, 그건 돈이 안 돼. 그거를 만들었다고 우리 회사가 돈을 벌 수가 없어 라고 거절을 당합니다. 근데 이 페트라 씨는, 페트라 씨는 이걸 포기하지 않고 이 회사를 떠나고 본인이 이 노인들을 위한 디자인을 직접 하기로 결심을 해요. 그가 첫 번째 한 일은 이 노인들을 관찰하는 겁니다. 노인들의 삶을 관찰하고 노인들에게 이제 설문을 조사하죠. 어떤 게 불편하세요? 어떤 부분에서 고-, 어떤 물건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달은 이 패티는 직접 노인들의 실생활에 끼어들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가 첫 번째 한 일은 이 스물여섯 살 처녀가 이 팔십 세 노인으로 분장을 하는 겁니다. 그 노인들의 마음을 그대로 읽기 위해서. 그리고 이 보철기를 끼고 노인들이 걷는 것처럼 힘든 그 걸음을 일부러 자처합니다. 그리고 노인처럼 보기 어렵게 아주 두꺼운 안경을 써서 눈을 잘 보이지 않게 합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약 삼 년 동안 팔십 세의 노인의 삶을 그대로 살아냅니다. 북미의 백십육 개의 나라들을 돌아다니면서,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이 노인들의 삶을 관찰하고 경험하고, 그리고 그 모든 불편한 사항들을 기록하고 결국 그 노인들을 위한 디자인을 만들어냅니다. 이분이 만든 디자인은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데요. 첫째는 양손잡이 가위. 한 번씩 써봤죠. 그 다음에 물을 끓이면 소리가 나요. 여-, 노인들은 잘 못 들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물을 끓이면 소리가 나는 주전자. 그리고 저상, 여기 보이는 거죠. 이 텀이 길지 않은 이 저상 버스, 그리고 휠체어를 타고도 탑승할 수 있는 경전철이라는 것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여행 갈 때 이런 거 한 번도 다 썼죠. 예, 이런 것들을 만듭니다. 이 패티의 열정에 전 세계는 찬사를 보내고 인정하기 시작하고요. 그 패티에게 그러나 사람들이 이 질문을 궁금해합니다. 패티, 스물여섯 살 당신이 어떻게 이렇게 할머니가 되려고 결심을 했어요? 라고 얘기하자 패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젊었을 때 즐기던 일상을 나이가 들어도 하고 싶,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젊었을 때 했던 것들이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다면 하고 싶겠죠. 저희 할머니가 계신데 저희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요리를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할머니가 관절이 생기니까 문을 열기가 어려우니까 결국에 이 즐거운 요리를 포기하시더라고요. 그 할머니에게 이 요리의 즐거움을 다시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바로 공감입니다. 이렇게 공감 무능력자는 나와 공동체를 파괴하지만 반대로 이 공감의 능력자들은 나도 공동체도 아름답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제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면 꿈의 학교에 이런 왕잠자리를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한 칠, 팔 년 전의 일인데요. 아니군요. 칠, 팔 년, 한 거의 한 십 년 됐던 일인 것 같습니다. 아멘관 일 층 저 끝에가 제가 쓰던 교실이었어요. 그 교실에 그 왕잠자리가 창문을 여름인데 창문을 열어놨는데 왕잠자리가 이제 날라온 거죠. 근데 이 친구가 뭐 나를 괴롭히진 않았어요. 그냥 앉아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이제 제가 업무를 보는데 이제 갈쯤 되니까 내가 얘를 놔두고 가면 얘가 자유롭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창문을 열어두고 이 왕잠자리가 밖으로 나가기를 기다렸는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앉아있고 가지를 않는 거예요. 나는 이제 퇴근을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밖에 나가서 이 빗자루를 들고 그 왕잠자리를 이제 밖으로 창문으로 쫓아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를 주려고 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했는데 이 녀석이 그러면 그럴수록 제가 얘를 공격하는 줄 알고 계속 하늘 위로 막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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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벽에 꽝 부딪히더니 요 책상, 책장 틈이 있었거든요. 요 책상 틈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때 제 안에 두 안에 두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첫째는 아유 어떡하냐, 할 수 없다, 포기하는 마음과, 두 번째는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아니 내가 얘를 도와주려고 했는데 결국에 여기에 갇혔으면 결국에 뭐 하는 거예요? 죽는 거잖아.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근데 얘를 구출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다 또 드러내야 돼. 귀찮은 거야. 그 갈등이 있었지만 결국은 이 왕잠자리를 살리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책상을 다 빼냈어요. 책상을 다 빼냈고 아까 그 빗자루로 먼지들을 치워가면서 얘를 이제 꺼냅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너무 힘든 거야. 얘가 나, 내 빗자루 자꾸 쓸어내면 막 다른 데로 막 또 도망가려고 막 애를 쓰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잠자리를 구출해 줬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 속에 제가 순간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마음이 딱 드는 거야. 내가 잠자리였다면, 내가 잠자리여가지고 내 진짜의 마음을 이 잠자리에게 얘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야, 나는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난 너에게 자유를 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빗자루를 둔 이유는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에게 진짜 삶의 자유를 주기 위한 거야. 이걸 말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얘가 이걸 들을 수만 있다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자유를 얻고 보냈어요. 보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느꼈던 게 예수님의 마음이 딱 드는 거야. 아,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든지 그 긍휼함, 그거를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그 고통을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그분께서 우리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인간으로 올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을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어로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고 사람들을 보내서 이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살면 죽어, 야, 이러면 안 돼 라고 얘기하지만 듣지 못하니까, 알아듣지 못하니까 결국 뭐 하세요? 본인이 친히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언어로 이 구원을 선포하는 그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제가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라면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고통을 공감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 있겠다. 이 복음이 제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공감입니다. 이 공감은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고, 이 공감 능력의 크기가 결국에 뭐의 크기와 비례하냐? 이 사랑의 크기와 비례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아주 인상 깊게 읽었던 인류학자가 쓴 책이었는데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나냐면, 여러분 여기 방가훈님이 있는데 방가훈님이 아프면 내가 뭐라 그래요? 방가훈님이 아프다 그러잖아요. 그죠? 방가훈님이 아픈데 내가 아프다고 하면 이상한 거죠. 우리는 언어적으로 잘못된 거죠. 근데 정말 원시 부족들 중에 언어가 발달되지 않은 원시, 원시 부족 중에는요, 어떤 일이 있냐면 자녀가 아프잖아요. 그럼 우린 뭐라 그래? 아, 우리 주 마음이 아프다. 우리 온 마음이 아프다. 우리 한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원시부족들의 친밀도가 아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아주 원시부족들은 표현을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자녀가 아프면 내가 아프다 이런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원시부족들은 그 말을 이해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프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저 사람인지 저 사람인지 저 사람인지를 그거를 이해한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인공지능이 절대 가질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나눈 공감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인류 최초의 언어가 바로 공감이었고 인류 최초의 언어가 사랑이고 그 사랑이 바로 공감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달돼도 이 사랑의 하나님의 디엔에이는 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미래학자, 세계적인 미래학자 제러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은 앞으로의 최고의 강자는 공감의 능력을 가진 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미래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이 공감 능력이 될 걸 저는 믿습니다. 특히 이 사랑이 시대가 식어가는 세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제 말이 아니라 이미 성경에서 앞으로 사랑은 계속 식어갈 거다고 얘기하는데, 그럴수록 공감은 더욱더 필요한 가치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첫 번째 여러분들과 나눈 것은 공감이었고요. 공감의 정의를 저는 이렇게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공감의 정의 시작! 다른 사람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마음이다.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다른 사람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마음. 저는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공동체가 이런 실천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가 있어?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쟤는 어떻게 저러지? 이럴 때 한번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진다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이게 우리 안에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여기는 너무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 살아왔던 환경도 다르고 또 나이와 연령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감 능력은 더 필요한, 우리 꿈의 학교에 꼭 필요한 가치인 거예요. 자, 우리 옆에 사람들에게 한번 그럴 한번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그럴 수도 있지. 시작.
그럴 수도 있지. 예, 다시 한번 시작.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럴 수가 있어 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거야. 근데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저 친구 입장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여기가 우리 공동체를, 건강한 공동체를 지속하기 위한 첫 출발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도 있지. 서로 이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이거 곰이지 어떻게 문이야. 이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소설 속에 봤어요. 적도요, 공감하기 시작하면 뭐가 돼요? 벗이 되는 거야. 죽일 것 같은 이 적대 관계가 있는데 공감하기 시작하면 그 적도 벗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번 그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가 살아왔던 환경, 배경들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지. 이때 뭐가 돼요? 우리는 적이 아니라 벗이 되는 거야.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굉장히 공감의 중요한 능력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이니까 한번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서 우리 전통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예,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 공동체에 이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즐거워하고 또 함께 아파할 때 공감하고 또 함께 아파할 수 있는 그 공감 능력의 소유자가 우리 꿈의학교 공동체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